챕터5 component로 UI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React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기 앞서서 이러한 세 가지 중요한 컨셉들에 대해서는 익숙해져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게 뭐가 있냐면 component 개념과 prop, 그 다음에 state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로 component는 우리가 화면에서 보이는 그 user interface, 이거를 작은 블락 단위로 이제 쪼개서 보면 이제 그것들이 component인데 레고 블럭을 이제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데, 작은 블럭들을 뭉쳐가지고 어떤 페이지를 만들고 혹은 뭐 레이아웃으로 만들고 또 그 블럭 자체로도 사용되기도 하고 여러 페이지에서 재사용이 되고 이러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미디어 component를 예로 보시면 이미지와 텍스트, 버튼이라는 블럭들을 조합해서 만든 하나의 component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만든 이제 미디어 component를 다른 페이지에서 이제 재사용을 할 수가 있고, 그렇게 함으로써 향후에 우리가 이 미디어 component를 이제 수정하거나 할 때 모든 페이지에 가서 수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 미디어 component 하나만 업데이트를 해주면 이 미디어 component를 사용하고 있는 다른 모든 곳에 한꺼번에 적용되기 때문에 유지 보수가 쉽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이제 React component를 작성할 수 있냐? Component는 기본적으로 function이다. 그래서 우리가 function을 일단 생성을 할 건데, 보시면 이 사이에다가 우리가 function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지금 코드 색깔이 지금 없어서 좀 식별하기 불편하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바꿔줘서 우리가 좀 더 식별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function을 생성을 하고, 또 component는 UI element를 return 해주는 function인데 그 UI element라고 하는 것이 요 이제 JSX라고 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JSX를 return하는 function을 우리가 이제 만들었어요. 요 component를 렌더링 하기 위해서는 요 render를 통해서 우리가 렌더링을 이제 해주게 되는데, 이렇게 이제 function을 그냥 넣어주면 다음과 같은 이제 에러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. 저 에러가 이제 왜 났냐라고 하면 component를 렌더링하기 위해서 두 가지 이제 알아야 될 부분이 있는데, 맨 앞에 글자가 대문자여야 된다. 요거를 대문자로 바꿔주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대문자로 바꿔주고, 그리고 두 번째로 일반 HTML과 동일하게 bracket을 써서 이런 식으로 이제 넘겨줘야 된다.
이렇게 다시 확인을 해보시면 정상적으로 이제 렌더링이 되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제 nesting components라고 해서 component 안에 어떤 또 다른 component를 사용을 하겠다라는 뜻인데 보기 예제처럼 요걸 해보겠습니다. 홈페이지라는 그 UI 컴포넌트를 하나 만들었고 그리고 header라는 그 UI 컴포넌트를 만들었어요. 우리가 할 거는 이렇게 해서 홈페이지 UI 컴포넌트 header라는 또 다른 UI 컴포넌트를 반환함으로써 중첩된 UI 컴포넌트가 생성이 됐어요. component를 중첩한다라는 개념은 홈페이지라고 하면 크게 header 그리고 article 그 다음에 바닥에 들어가는 footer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게 이제 각각의 이제 UI 컴포넌트들이 되겠죠. 그리고 header 안에 또 다른 이러한 세 가지 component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이 nav라는 component는 그 안에 세 개의 링크 component로 구성이 이제 되어 있어요. 이런 식으로 중첩을 이제 한다. 이제 최종적으로 앞에서 하려고 했던 거가 홈페이지는 현재 지금 이제 header라는 또 다른 UI 컴포넌트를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우리가 홈페이지를 이제 렌더링 해주면 header라는 component를 가지고 있는 홈페이지 component를 우리가 렌더링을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이렇게 홈페이지 component에서는 이 header 말고는 이제 반환해주는 JSX가 없기 때문에 동일하게 h1 태그만 보여지고 있는 것을 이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추가 resource로 React documentation에서 설명하고 있는 component를 처음에 어떻게 작성하냐라는 부분이 되겠고 요거는 이제 나중에 component가 여기저기서 재사용이 되려면 import나 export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퀴즈를 풀어보면 nav라는 UI 컴포넌트를 레이아웃이라는 UI 컴포넌트 안에 어떻게 이제 중첩시키냐. 일단 레이아웃 component 안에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감싸줘야겠고 그 안에 nav component를 불러오면 B와 같은 이제 모습이 되는 거죠. 이렇게 해서 챕터 5를 마무리를 했고요. 다음 챕터 6에서는 데이터를 prop이라는 개념을 사용해서 디스플레이 해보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